자, 교재는 사십칠 페이지. 자, 수사, 수사기관입니다. 자, 일 번. 자, 올해 경찰 승진 문제인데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정답은 일 번. 거의 다 조문 문제입니다. 자, 검사가 사법경찰관이 신청한 영장을 정당한 이유 없이 판사에게 청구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럴 때 사경은 영장 청구 여부에 대한 심의 신청권이 인정되죠. 그리고 의견 개진권도 인정이 됩니다. 안 된다 X. 자, 해설 갑니다. 해설에서 여기 고등검찰청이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지방검찰청 아니고 고등검찰청입니다. 출제가 된 적이 있고 심의 신청할 수 있고 의견 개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검사는 어, 수사 과정에서 어, 사법경찰관리 수사 과정에서 법령 위반, 인권침해, 현저한 수사권 남용에 의심이 되는 사실신고가 있거나 인식하게 되었을 때는 사법경찰관에게 잘 보셔야 돼요. 이 등본입니다. 등본. 등본 송부를 요구할 수 있다. 등본 점점 찍으시고, 그리고 검사, 송부를 받은 검사는 필요하다 인정되면 시정조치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검사는 사법경찰관에 대한 시정조치 요구가 정당한 이유 없이 이행되지 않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사건을 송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사건입니다. 앞에는 등본이고요. 다시 한번 어, 시정조치 요구가 정당한 이유 없이 이행되지 않았다고 볼 때는 그때는 사건을 송치를 요구할 수가 있고, 송치 요구를 받은 사법경찰관은 검사에게 사건을 송치해야만 됩니다. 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한답니다. 사 번. 자, 수사 과정에서 법령 위반, 인권침해 또는 현저한 수사권 남용이 있었던 때에는 권한 있는 사람에게 사법경찰관리의 징계 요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문제 이 번입니다. 자, 어, 여기 형법이 나와 있고 수사준칙 규정이 나와 있는데, 에, 그 경찰직은 뭐 다 보셔야 되지만 그 경찰직이 아닌 직렬들이 있잖아요. 검찰직, 교정직, 보호직, 또 뭐가 있나요? 법원직, 뭐 어쨌든 경찰직을 뺀 나머지 경찰에는 해경도 포함된다고 했습니다. 여기 수사준칙 규정이 나와 있는 부분은 경찰직을 뺀 나머지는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우리 형소법이 이, 있는 것을 물어본다고 한다면 그건 다 보셔야 됩니다. 자, 정답은요. 답은 사 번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볼 때가 제일 힘들어요. 처음 볼 때 이렇게 한번 같이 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전체 일 회독을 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교과서 읽듯이 쭉쭉 훑어내려가면 됩니다. 어, 법과목은 백 퍼센트 암기입니다. 뭐 이해할 것도 말 것도 없어요. 쭉쭉 암기하시고 쭉쭉 훑, 그러니까 첫 가장 어떤 과목이든 간에 첫 번째 일 회독이 가장 힘들고요. 어, 두 번째부터는 뭐 술술 풀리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막 계속적으로 반복을 해서 아는 것 지우시고 어, 교과서 읽듯이 쭉쭉 훑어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모의고사 한번 답지 보지 마시고 그때 한번 풀어보면 되는 것이지, 이 기출문제집은 그냥 기출문제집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기본서를 기출문제집 형태로 쓴 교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기출문제를 보셔야 됩니다. 뭐 기출문제 갖고 혼자 열심히 끙끙거려봐야 소용없어요. 그냥 답만 보고 바로, 바로 체크해서 훑어 내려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일 번 갑니다. 앞에서 풀은 것 같은데 여기 이 번 지문이죠. 자, 수사 과정에서 경찰 관리의 수사 과정에서 법령 위반, 인권침해, 현장 수사권 남용이 의심이 들 때 또는 그러한 사실을 인식하게 되었을 때는 요 사건 기록 등본입니다. 등본. 요 등본 송부를 요구할 수 있다. 이것을 어떻게 바꾼다고요? 이 지문을 바꿉니다. 사건을 송치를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바꾸면 틀려요. 이때는 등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실 때 색깔 칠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뭐 같은 지문이지만 색깔 칠하시고요. 그리고 다른 색깔로 해서 여기를 또 색깔 칠하시면 됩니다. 형광 사인펜도 여러 개 갖고 다니세요. 그래서 색깔을 다양하게 하시면 교재가 이쁘면 자꾸 보고 싶어요. 책을 막 개떡같이 하면 보고, 보기, 보기, 보고 싶지도 않아요. 보고 싶지도 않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자친구가 이쁘면 자꾸 보고 싶잖아요. 근데 여자친구가 미우면 보고 싶지도 않아요. 그렇듯이. 자, 삼 번입니다. 위 일 번에 따라 검사로부터 사건 기록 등본 송부 요구를 받은 경찰관은 지체 없이, 지체 없이입니다. 지체 없이 검사에게 등본을 송부해야만 됩니다. 이것도 할 수 있다면 안, 안 되죠. 검사로부터 요구를 받으면 송부해야만 하고, 이때 경찰은 요구를 받은 날로부터 칠 일입니다. 칠 일 알아두세요. 칠 일 동그라미 치시고 등본을 검사에게 송부, 등본이겠죠. 여기도요. 여기, 여기가 등본이라면 여기도 등본이겠죠. 송부해야만 됩니다. 자, 숫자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칠 일짜리 동그라미 치시고 십 일 아닙니다. 자, 검사는 경찰과 동일한 범죄 사실을 수사하게 되었을 때는 경찰에게 사건 송치할 것을 요구할 수 있고, 이때 그 내용과 이유를 구체적으로 적은 서면으로 해야만 됩니다. 서면입니다. 구도 안 돼, 아닙니다. 서면입니다.
자, 경합에 따라 사건 송치를 요구받은 경찰은 지체 없이 검사에게 사건 송치를 해야 되고, 검사가 영장을 청구하기 전입니다. 동일 밑줄 그시고, 동일한 범죄 사실에 대해서 영장을 신청했을 때는 경찰은 해당 음, 영장에 기재된 사실을 자, 계속 수사합니다. 계속 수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느 때? 요때. 검사가 영장을 청구하기 전에 동일한 범죄 사실에 대해서 경찰이 영장을 신청했을 때, 그때는 계속 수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안 된다 틀렸고. 자, 이 문제죠. 여기 지금 수사 준칙 문제잖아요. 자, 이럴 때는, 이럴 때는 경찰직만 보고 기타 직렬, 검찰이나 뭐 교정이나 이런 직렬들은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 그, 만약에 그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이라면 이렇게 X 하시고 보지 마세요. 그러나 경찰직은 다 봐야 됩니다. 자, 수사준칙에 관한 문제로서 옳지 않은 것은 냈습니다. 정답은 사 번. 그리고 해설을 보세요. 해설을 보시게 되면 형소법이라고 하는 것은 다 보셔야 되고요. 형소법이 아닌 순수하게 수사준칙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수사준칙이라고 하는, 오로지 수사준칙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그 기타 직렬들은 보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일 번 갑니다. 검사가 경찰로부터 송치받은 사건이 수리한 날로부터 일 개월이 경과하였다면, 자, 공소제기 여부 결정에 관, 필요한 경우로서 특별히 사법경찰관에게 보완수사를 요구할 수가 있죠. 그렇죠? 어, 보완수사를 요구할 필요가 있다는 경우를 제외하고는요. 제외하고는, 제외하고는 검사가 직접 보완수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일 개월짜리 색깔 칠하시고, 자, 이 번입니다. 어, 검사와 경찰은 밑에 서로 협의를 요청할 수가 있고, 사정이 없다면 협의 요청에 응해야 됩니다. 검사, 경찰은 피신조서의 작성에 착수를 했잖아요. 자, 그러면 수사를 개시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따라서 이때 즉시 입건하면 됩니다. 경찰은 사건 수사한 경우에 검찰 송치, 불송치, 수사중지, 이송, 그리고 법원 송치까지 다 할 수 있어요. 검찰 송치나 법원 송치나 불송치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법원 송치 X, 안 된다 X. 해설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죠. 법원 송치, 불송치, 불송, 검찰 송치, 불송치, 수사중지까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자, 검사가 경찰에게 사건을 송치를 요구할 수 있는 것으로 가장 옳은 것은 했는데, 이 문제가 참 괜찮아요. 야, 원래 해경승진이 이런 문제 잘 못 내는데, 아, 문제 다음 문제 하나 냈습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지금 사건이 사건, 사건을 송치할 수 있는 것으로 옳은 것은 한 겁니다. 근데 해설을 보니 전부 다 형사법 조문이죠. 그치? 형사법 조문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전직렬 다 보셔야 됩니다.
답은 삼 번인데 일 번 갑니다. 사법경찰관리 과정에서 법령 위반, 인권침해, 현장 수사권 남용이 의심되거나 앞에서 풀었지? 자, 그럴 때에는 여기 등본입니다. 등본 송부를 요구할 수 있는 것이지 사건 아닙니다. 두 번째, 송치사건의 공소제기 여부 결정, 공소제기 할지 말지, 공소유지 할지 말지, 영장 청구 할지 말지에 관해서 필요한 부분은 여기 보완수사예요. 보완수사. 보완수사를 요구할 수 있는 것이지 사건 송치가 아닙니다. 삼 번. 시정조치 요구가 정당한 이유 없이 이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검사가 그 사건 뺏어와야 되겠죠. 그때는 요 사건 뺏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사건을 송치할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요때만. 자, 사 번. 경찰이 사건을 송치하지 아니한 것이 위법부당한 경우에는 재수사입니다. 재수사 요청할 수 있다. 그치? 그래서 사건을 뺏어오는 것은 요 삼 번밖에 없는 것이고, 자, 일 번은 등본, 이 번은 보완, 수사, 사 번은 재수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오 번입니다. 다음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는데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일 번. 자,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관계서류와 증거물을 함께 첨부해서, 자, 관계서류와 증거물을 함께 첨부해서 검사에게 사건을 송치하고, 그 밖의 경우에는 그 이유를 명시한 서면만을 검사에게 송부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는데 틀렸습니다. 만자가 틀렸어요. 자, 해설 갑니다. 자주 출제가 되는 지문이기 때문에 꼼꼼히 보셔야 되는데요. 자, 쭉 내려오면, 자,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와 그 밖의 경우는 혐의가 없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혐의가 있을 때와 없을 때를 나눠서 보셔야 됩니다. 자, 혐의가 있을 때에는 그 사건이죠. 사건. 사건을 검사에게 보내고 송치를 하고, 그리고 서류와 증거물도 함께 보내면 됩니다. 그런데 그 밖의 경우는 혐의가 없다고 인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건을 보낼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럴 때에는 그 이유를 명시한 서면과 그리고 서류, 증거물만 보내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렇게 꼭 좀 정리를 해두시고, 자, 그런 측면에서 이 질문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제 잘 되는 질문입니다. 검사는 동일한 범죄 사실을 수사하게 되었을 때는 경찰에게 사건을 송치할 것을 요구할 수 있다는 말은 이 사건을 뺏어올 수 있다는 거죠. 이때 예, 그 요구를 받은 경찰은 원칙적으로 지체 없이 그 사건을 송치하면 됩니다. 물론 예외가 있어요. 예외는 잠시 이따 볼 겁니다. 원칙이 그렇다는 겁니다. 삼 번 갑니다. 자, 사건을 송치하지 아니하는 것이 위법부당한 때에는 그 이유를 명, 문서로 명시해서 재수사입니다. 보완수사가 아니라 재수사 요청할 수 있고, 재량이죠. 재량. 경찰은 재수사 후 기소 의견으로 사건을 검찰에 송치하거나 재차 불송치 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검사 수사 개시는 예외적 인정되죠. 그렇죠? 원칙적으로는 경찰만, 일 차 수사권은 경찰만 있기 때문에 검사 수사 개시는 예외적 인정입니다. 그리고 검사는 부패범죄, 경제범죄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중요범죄에 한해서만 수사 개시권이 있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은 검찰청법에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 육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일 번 갑니다. 자, 감찰 결과 피의자가 적법한 절차에 따라 의하지 아니하고 체포 구속이 되잖아요. 자, 그랬을 때 것이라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을 때에는 검사는 즉시 체포 구속된 자를 석방하거나 송치할 것을 명하여야 되는데, 이 송치 요구에 따라서 사법경찰관으로부터 송치받은 사건에 대해서는 검사는 이 동일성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수사가 가능합니다. 자, 이 번. 합리적 근거 없이 차별 별개의 사건을 부당 수사해서는 아니 된다. 그렇죠. 그리고 밑에 진술을 강요해서도 안 되고요. 자, 다 맞는 말입니다. 사 번 갑니다. 자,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 형사법에 따라 해당 경찰관의 소속 관서의 장에게 이 신청을 할 수 있는 주체에는 고발인이 포함된다. 개정됐죠? 고발인이 빠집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개정이 됐는데 예전에는 포함이 됐었지만 지금은 개정이 되어서 고발인이 제외가 됩니다. 워낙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꼭 좀 알아두시고 모르시기, 모르시는 분이라면 색깔 칠하시면 됩니다. 자, 칠 번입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는데 일 번입니다. 자, 동일한 범죄 사실을 수사하게 되었을 때는 사건 송치를 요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X. 자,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검사에게 사건 송치하고 뭐뭐 등을 송부하면 됩니다. 삼 번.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가 아니잖아요. 자, 그럴 때는 자, 여기 그 이유를 명시한 서면과 함께 관계서류와 증거물을 지체 없이 검사에게 송부해야 되는데, 이때 검사는 송치하지 아니한 것이 위법당한 때에는 그 이유를 문서로 명시해서 재수사 요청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이러한 것은 법률로 정하고요. 특별사법경찰관은 모든 수사에 대해서 검사 지휘를 받습니다. 특사는 그래요. 특사는. 특사는. 일반 사법경찰관은 안 그런데 특별사법경찰관은 모든입니다. 수사 지휘를 받습니다. 자, 팔 번입니다. 소방 간부 문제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소방 간부는 우리가 뭐 소방 간부 준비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잖아요. 근데 좋은 문제가 꽤 많이 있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답이 삼 번, 사 번 됩니다.
자, 일 번 가보죠. 일반 경찰 공무원은 검사 지휘를 받지 않죠. 그리고 일 차적 수사 종결권이 있습니다. 반면에 검찰청 직원인 사법경찰관리는 검사에 대해서 보조자로서 역할을 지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검사에 대하여 모든 지휘를 따라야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는 거죠. 있는 거죠. 자, 공수처입니다. 공수처 어, 수사대상 범죄가 고위직에 한정되고 공수처 검사의 이 수사관, 공수처 수사관은 당연히 검사의 지휘를 받죠. 삼 번 각급 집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 직원은 선거범죄에 관해서 사법경찰관리 직무를 행하는 특사다고 했는데 아닙니다. 각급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은 특사가 아닙니다. 특별사법경찰관리가 아니다. 올라가 보시면 특사는 요걸 말합니다. 산림, 해사, 전매, 세무, 군수사기관, 그 밖에 특별한 사항에 관하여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사람이 특사인 것이지 따로 법률을 정한다고 했지만 이 법률에는 선거관리위원회 직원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자, 사 번. 자, 보안수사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특별히 직접 보안수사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법경찰관리에게, 사법경찰관에게 보안수사를 요구하는 것이 원칙이다. 원칙이다. 아, 틀렸어요. 이게 원칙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데 이것이 개정이 됐어. 여기 보시게 되면 사 번이 요 개정이 됐죠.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래서 요 사 번 지문도 같이 틀리게 된 거예요. 어, 원래는 이것이 이천이십삼 년도인데요. 이십삼 년도 소방 간부는 일월 달에 시험 봅니다. 그러니까 일월 달에 시험 보기 때문에 요 개정된 부분이 반영되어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 개정된 부분이기 때문에 요 사 번도 덩달아서 어, 답 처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볼까? 자, 갑니다. 이것은 수사 준칙 규정이기 때문에 에, 뭐지? 기타 직렬들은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가끔씩 보면 소방 간부인데도 불구하고 수사 준칙 규정이 이렇게 나옵니다. 출제가 되긴 하지만 그 외에 검찰 규정은 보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읽어볼게요. 경찰 쪽에서는 중요한 조문이기 때문에 검사는 경찰로부터 송치받은 사건에 대해서 요 보완 수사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직접 동그라미, 직접 보완 수사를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경찰에게 보완 수사를 요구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선택적 관계입니다. 근데 끊고 끊고 사건의 공소, 송치 사건의 공소제기 여부 결정에 관해서 필요한 경우로서 다음 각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다음이 이거죠. 일 번하고 이 번. 그럴 때는 그때는 검사가 직접 보완수사하는 것이 원칙이다. 이런 말입니다. 됐어요? 요때 일 개월이 경과하거나 상당한 정도의 수사 보완수를 하거나 이럴 때에는 검사가 직접 하는 것이 원칙이다. 됐습니까? 그렇게 봐두시고 그런 점에서 요 사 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자, 경찰은 송치한 범죄를 제외하고 검사는 자신이 수사 개시한 범죄에 대하여는 공소제기를 할 수가 없다. 그렇죠. 자, 하나 더 있네. 여기 일 번, 이 번 말고도 삼, 사 번까지도 있네요. 그러면 여기 사, 경찰로부터 사건을 송치받은 경우 밑줄 그시고 협의 마저 송치받은 경우 밑줄 그시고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수처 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일 번에서는 어, 경무관 이상을 알아두세요. 경무관 이상. 총경하면 틀립니다. 총경 이상 이렇게 하면 틀려요. 경무관입니다. 자, 대법원장, 대법관, 검찰총장, 판검사, 경무관 이상. 본인, 그쵸? 본인 또는 가족, 가족 이 범한 고위공직자 및 관련 범죄 공소제기 유지와 제기와 유지를 수행하는 것이 공수처 하는 일입니다. 두 번째, 처장입니다. 오야봉이죠. 처장은 어, 위원회가 두 명을 추천하고 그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한 명을 지명한 다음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임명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처장을 좀 볼게요. 처장의 임기는 삼 년입니다. 그리고 연, 연임, 중임할 수 있는가? 중임 안 됩니다. 연령 제한이 있는데, 정년, 정년이 있는데, 정년은 몇, 몇 살까지일까? 육십오 세입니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처장은 임기 삼 년이고 중임 없고 정년은 육십오 세. 자, 검사입니다. 검사는 임기 삼 년이고 세 번까지 연임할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가보죠. 재정신청인데요. 재정신청은 이 지방법원에 하는 것이 아니고 밑에 고등법원입니다. 동그라미. 자, 그리고 자, 수사를 했을 때에는 지체 없이 중앙지검 소속 검사에게 송부하면 됩니다. 자, 십 번 가보죠. 자, 역시 공수처 문제인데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답은 일 번입니다. 일 번. 말씀드렸듯이 경정이 아니고요. 총경도 아니라 그랬죠? 경무관입니다. 경무관. 우리가 뭐 경정 이상을 고위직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자, 이 번 가보시면 역시 재정신청 말씀 나왔는데요. 서울고등법원입니다. 고등 동그라미 치시고.
자, 가족이라고 나와 있는데 가족이 보면 어, 어디까지일까? 자, 대통령의 경우에는 배우자와 사촌 이내입니다. 사촌입니다. 뭐 육, 육촌이겠습니까? 팔촌이겠습니까? 여러분 육촌 누군지 알아요? 여러분, 여러분 가족의 육촌 아시냐고? 얼굴, 얼굴 본 적 있냐고? 팔촌 아세요? 그러니까 사촌까지만 좀 알 정도이죠. 그래서 사촌입니다. 자, 그리고 재판이 확정되었을 때 검찰청 소, 소속 검사가 그 형을 집행합니다. 자, 십일 번 갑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정답은 삼 번. 일 번 불송치 결정을 하는 경우에 서면과 함께 관계 서류와 증거물을, 증거물을 지체 없이 검사에게 송부해야 되고 구십 일입니다. 구십 일 동그라미 치시고 색깔 칠합니다. 육십 일 아닙니다. 자, 경찰에게 그 서류 반환해야 된다. 검사는 경, 자, 앞에서 풀었죠. 법령 위반, 인권 침해, 현장 수사가 남용이 있을 때에는 등본 송부를 요구할 수 있다. 앞에서 풀었고요. 자, 수사 과정에서 법령 위반을 이유로 검사 송부받을 요구인 경찰은 지체 없이 등본을 송부를 해야 된다. 이때 송부를 받은 검사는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경찰에게 시정조치를 요구해야 한다. 아, 필요라는 말, 피, 필요라는 말을 써주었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면 할 수 있는 것이지, 필요하다고 하는데 요구해야 된다는 말이 좀 앞뒤가 맞지 않잖아요. 구-, 국어 시간 국문법에 따르면 그러니까 필요성을 인정했기 때문에 필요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필요라는 말 써놓고 해야 된다는 말이 어법이 맞지 않잖아요. 사 번 가보시면, 자, 동일한 범죄 사실 수사하게 되었을 때는 사건 송치를 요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 경찰은 송치해야 되고, 자, 끊습니다. 검사가 영장을 청구하기 전에 앞에서 풀었지, 동일한 범죄 사실에 관해서는 계속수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